소개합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영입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막걸리 한 잔. 헤이! 자, 박수 준비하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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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말썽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알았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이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손모이로 박수! 아장아장 아들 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빗물은 그래도 내가 하났지요. 빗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식으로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트롯계의 반달미소 MZ 트롯 요정 가수 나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라색 응원봉을 들고 응원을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날씨가 조금 시원해진 줄 알고 또 순천에 왔는데 또 날씨가 또 여름처럼 다시 더워졌더라고요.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 그래도 저랑 함께 신나게 놀다 보면 이 더위도 싹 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스트롯 나오고 나서 또 순천에서 공연을 많이 하지 못했어요. 시간도 없고 기회가 되지 않아서 많이 못했는데 오늘 이렇게 시장님께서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장님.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칠 준비 되셨죠? 칠 준비 되셨죠? 뒤에 분들도 칠 준비 되셨죠? 자, 준비되셨으면 박수 함성! 후! 그럼 다음 곡은 제가 미스트롯에서 삼각대전 때 박지원 오빠랑 소은이랑 함께 했던 그 남자라는 곡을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시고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준비하시고 Let's go!
첫눈에 만난 그 남자, 오늘 밤 난 너를 찍었어. 뜨거운 미소마저도 다가갈 수 있다면, 널 가질 수 있다면 난 너무 행복할 거야. 어차피 너와 나 만날 수밖에 없는 인연일 거야. 많은 세월을 널 만나려고 이렇게 혼자였나 봐. 오늘 밤 넌 떠나지 마. 남자이었으면 나는 좋겠어. 깊어가는 우리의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자, 박수! 어차피 너와 나 만날 수밖에 없는 인연일 거야. 많은 세월을 널 만나려고 이렇게 혼자였나 봐. 오늘 밤 넌 떠나지 마. 남자이었으면 나는 좋겠어. 깊어가는 우리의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여러분 감사합니다. 방금 들려드린 곡은 그 남자라는 곡이었는데 괜찮으셨나요? 네! 괜찮으셨죠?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제 TV에 나올 때는 약간은 좀 통통하고 뚱뚱하게 나오는데 실물은 그렇지 않죠? 실물 좀 더 말랐죠? 네, 실제로는 좀 더 말랐다는 소리를 많이 듣곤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순천 홍보대사이신 거는 알고 계셨죠? 제가 열심히 이제 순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제가 더 잘 돼가지고 순천이 더 발전을 해서 좋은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곡은 이제 분내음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도 신나는 곡이니까 박수 많이 쳐주시고 또 그리고 어린 친구들이 막 춤을 추고 있는데 너무너무 귀여워요. 같이 일어나서 춤도 춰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곡 분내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달콤한 술잔에 신나서도 좋지만 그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연주를 개에서 입술을 바르고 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분내음을 피워내리라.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잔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헤이! 달빛도 취하고 내 맘도 취했다. 어찌하여 아이가 되느냐. 달콤한 술잔에 어깨도 좋지만 어리광은 엄마한테 하거라. 연주를 개에서 입술을 바르고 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물들여 흰 비워내리라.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시면 박수와 함성! 아직 부족합니다. 박수와 함성! 네, 좋습니다. 이제 다음 곡은 정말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되는 곡이에요. 제가 미스트롯에서 99881234라는 곡을 불렀는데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죠? 그 노래인데 이제 99881234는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3일만 아프다 가자라는 뜻의 곡인데 제가 마지막에 이제 다 같이 99881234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도 같이 99881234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죠? 자, 그럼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99881234 헤이! 지금 너무 약해요. 너무 약하고 좀 더 힘을 내가지고 이제 제가 실전에서 잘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제 노래 99881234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준비해주세요. 99881234 99881234 99881234 99881234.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3일만 아프다 가자. 자, 청춘아 가지 말아라. 빛나는 아침에 왔다가 밤이 되어 떠나가느냐, 별빛 따라 떠나가느냐, 쓰레기 손님이더냐. 헤이! 친구야 잔을 높이 높이 들어라. 청춘이 머물 수 있게. 99881234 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사랑은 아프다 가자. 세월아 잡지 말아라. 날 두고 너 먼저 가거라. 마음껏 사랑하다가 마음껏 행복하다가 원 없이 놀다 가련다. 헤이! 친구야 잔을 높이 높이 들어라. 청춘이 머물 수 있게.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88 1234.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사랑은 아프다 가자. 자, 여기 다 같이 9988 1234 헤이! 9988 1234 헤이! 잘한다. 헤이! 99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사랑은 아프다 가자. 하루 이틀 사랑은 아프다 가자. 가자.
앵콜!
여러분 감사합니다.
앵콜!
여러분 앵콜 하시는 건가요?
네!
앵콜 소리가 너무너무 약해요. 뭐라고 하셨죠? 앵콜 하시는 겁니까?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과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메들리를 제가 그러면 좀 할까 하는데 괜찮은가요? 네! 여러분들 많이 더우시죠? 저는 여러분들 때문에 하나도 안 덥고 너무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끝까지 응원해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메들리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Z트로조정 가수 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만나요. 자, 첫 번째 곡 짠짜라라는 곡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리 사랑 변치 말자던 그 약속 잊으셨나요? 나는 갖고 장난쳤나요? 사랑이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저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자, 다음 곡은 10분 내로. 헤이! 박수! 10분 10분 내로 그대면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두근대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확실합니다. 혼자만 두지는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돌리고. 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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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샤리 너만 바라볼 때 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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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샤리 옆에 있을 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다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고 차고 챘더니 더 못 되더라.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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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차례 너만 바라볼게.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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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차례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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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 돌려줘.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다시 한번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